할머니, 만수무강 비결이 뭐예요?
별거 없어. 잘 먹고 잠을 잘 자야지 평생 건강하지. <laughs>
<laughs> 네, 맞습니다. 사람은 잘 먹고 잘 자야 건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만수무강 바른 자세의 건강 베개.
우리의 몸은 목의 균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이 바르지 못하면 척추, 골반, 발까지도 뒤틀릴 수 있습니다.
베개부터 바꿔야 합니다. 일 톤을 들어 올렸다가 내려놔도 처음 그대로 복원. 신소재 격자무늬 에어큐브가 상단 천삼백사십 개, 하단 삼백삼십육 개, 합이 천육백칠십육 개. 내 머리의 무게만큼만 떠받쳐주는 중력 시스템. 공중에 띄워놓은 듯 내 목의 C자 커브와 척추를 바르게. 잠자는 내내 전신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효과. 뒤척뒤척 왔다 갔다 NO! 밤새도록 깨지 않고 편안한 잠자리. 불편함? 딱딱함? NO! 쭉쭉 당겨도 믿을 수 없는 복원력. 어항이 엎어지는 기존 스펀지와는 달리 그대로 고정되는 충격 흡수. 이리저리 움직이고 휘둘리는 베개? NO! 한 번 놓으면 찰떡같이 붙는 뿌리 내린 중력 베개. 밤새도록 뒤척거림 없이 편안하게 자게 만드는 베개. 옆으로 돌아 누워도 바로 누워도 목이 편안하게. 탄성은 높이고 지지력은 강화된 중력 베개.
아, 아침에 일어나니까 뒷목이랑 어깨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잠도 잘 잤고 꿈도 안 꿨어요.
땀, 침, 각질, 세척도 힘든 베개? NO! 물이 촤 폭포수처럼 그냥 통과하는 쾌적함. 사방팔방 바람이 다 통하니까 두안 조결. 백 퍼센트 텐셜 커버로 피부에도 더욱 건강하게. 유해물질 불검출 확인까지.
백 년을 가까이 살고 나니까 이제야 알겠어. 건강엔 잘 자는 게 최고야. 만수무강 베개로 백 살을 거뜬히 넘겨야지. <laughs>
베개만 바꿔도 잠이 바뀐다. 베개만 바꿔도 삶이 달라진다. 만수무강 바른 자세의 건강 베개.
고가의 기능성 베개 사십만 원, 삼십만 원? 뚝 잘라 오십 퍼센트 파격 인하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 이 가격에 고기능성 신소재 베개를 커버까지 세트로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목부터 발목까지 쭉 하나로 연결된 첫 시작점이 바로 목입니다. 특히 깨있을 때는 의식적으로 바르게 하지만 잠잘 때는 나도 모르게 장시간 비틀린 자세를 하게 되면서 몸의 균형이 깨지고 잠을 푹 잘 수 없게 됩니다.
이젠 잠자는 시간 황금 타임을 잡아라. 내 몸을 바르게 만수무강 바른 자세의 건강 베개. 하나, 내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효과. 일 톤을 들어 올렸다가 내려놔도 처음 그대로 복원. 내 머리의 무게만큼만 떠받쳐주는 중력 시스템. 공중에 띄워놓은 듯 내 목의 C자 커브와 척추를 바르게. 잠자는 내내 전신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효과. 둘, 흔들림 없이 자세를 바르게. 밤새도록 뒤척거림 없이 편안하게 자게 만드는 베개. 탄성은 높이고 지지력은 강화된 중력 베개. 셋, 통풍, 쾌적, 늘 새 것처럼. 물이 촤 폭포수처럼 그냥 통과하는 쾌적함. 사방팔방 바람이 다 통하니까 두안조견. 백 퍼센트 텐셜 커버로 피부에도 더욱 건강하게. 유해물질 불검출 확인까지. 밤잠 설치시는 부모님께 효도 베개. 피곤하고 뒷목 힘든 남편도 피로가 쫙. 전신에 피로감이 가득한 분도 기분 좋게. 밤새 뒤척임이 심한 분도 편하게. 잠버릇 고약한 분도 편하게. 오래오래 건강하시라고 효도 선물, 감사의 선물로도 good.
제가 직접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어머니랑 아버님께 보내드렸어요.
베개만 바꿔도 잠이 바뀐다. 베개만 바꿔도 삶이 달라진다. 만수무강 바른 자세의 건강 베개. 고가의 기능성 베개 사십만 원, 삼십만 원? 뚝 잘라 오십 퍼센트 파격 인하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 이 가격에 고기능성 신소재 베개를 커버까지 세트로
백 세까지?
만수무강!
바른 자세 건강 베개.
건강하게 살자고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